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적 예배가 되겠습니다. 영적 예배. 자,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구원의 교리를 설명하고 있다면 12장부터 16장까지는 구원받은 성도가 해야 할 행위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11장 1절은 바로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는데, 즉 구원 교리를 제대로 알고 받아서 결론으로 12장 1절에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첫 번째 결론이 영적 예배를 드리라라는 말씀입니다. 11장까지 모아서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다? 영적 예배를 드리라라는 것이죠. 자, 영적 예배는 헬라어로 로기코스, 합당한, 합리적인, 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으며, 첫 번째, 말에 관련된, 두 번째, 이성과 논리에 관련된, 이성에 따르는 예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서 그냥 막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우리의 범위 안에서 합당하게 올바르게 드려지는 그런 예배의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배는 잡탕으로 드리는 자신들이 정한 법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 입각한 이성과 논리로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 안에서 순종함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는 부흥하는 교회요, 예배가 죽은 교회는 몰락하는 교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귀는 이 예배를 어지럽히고 호시탐탐 혼란과 틈을 노리며 비집고 들어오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예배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영적 예배라고 오늘 로마서는 말씀하고 있느냐? 자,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 우리의 몸을 산 제사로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들 2025년 그 표의 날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부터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말합니다. 여러분들, 산제사로 드리는 것이 영적 예배다. 자, 그럼 무엇을 드려야 하냐? 첫 번째, 몸을 드려야 한다.
자, 몸은 우리의 생활 전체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많은 시간들 가운데 말씀으로 설명드렸지만 교회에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일을 하면 내 생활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또 경제적으로, 금전적으로 생활적 여유가 올 것이다 하는 나도 모르는 이런 미신적 근본 신앙이 내 속에 자리 잡고 있으며 그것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축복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예배에 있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 안에 예배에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러 오는 그 발걸음이 축복이고, 예배를 통해서 드려지는 그 모든 행위와 그에 선포되는 말씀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는 것이죠. 평생을 다녀도 이거를 깨닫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분은 축복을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가는 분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은 나의 생활 전체를 예배를 위해서 모든 초점을 맞추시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산 제사로 드려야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산 제사로 드린다는 것은 참으로 역설적인 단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산 제사로 드립니까? 죽는데. 자, 첫 번째, 제사는 짐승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예배는 내 속에 짐승과 같은 속성, 내 고집, 내 자아, 내 욕망, 내 의지, 내 뜻이 죽는 것입니다. 자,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자, 다 같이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제사는 짐승을 죽이고 그리고 온전히 산제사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그러나 이것은 산제사가 되어야 합니다. 자, 살아있다. 이것은 지금 살아있는, 다시 말해서 과거에 나는 죽고 새로운 내가 살아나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자, 참된 예배는 죽은 믿음이 살아나고 죽어있는 헌신이 깨어나고 죽은 소망이 살아나고 죽은 사랑이 살아나고 죽은 용서가 살아나는 예배입니다. 자, 로마서 6장 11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 자로 여길지어다 말씀합니다. 그러니 오늘 저희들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앞에 그 대하여서는 산자로 여겨지는, 내 과거는 내 이 속성은 죽지만 산자로 예배드려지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드려야 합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한 문장씩 다 나눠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드리다는 것은 헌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송두리째 드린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내 소유, 내 재산이 아니라는 것이죠. 로마서 6장 13절, 로마서 14장 7절부터 8절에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말씀합니다. 그저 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 14장 7절부터 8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 이미 되었으니 여러분 송두리째 드렸을 때 아무것도 여러분들 아까운 것이 없는 그런 삶이라는 것을 믿으시면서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겠습니다. 자, 큰 두 번째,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몸을 지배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합당한 예배 생활을 하려면 먼저 마음이 새롭게 변화를 받으라, 이렇게 로마서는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마음이 새롭게 됩니까? 첫 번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한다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말하죠. 왜냐? 이 세대는 아담 때나 예수님 때나 지금이나 항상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세상을 가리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떨어진 것은 악하고 음란한 거다.
그러므로 예배는 교회에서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삶 전체, 내 모든 활동 무대의 세상의 현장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남들은 저렇게 하는데 저 집 아들은 그렇게 하니 엄마, 저 집 딸은 그렇게 하니 아빠 하면서 부모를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청년들도 또 부모님들도 맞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하는구나, 이렇게 그런 태도로 아버지 앞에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말씀합니다. 악인의 꾀, 산 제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발람의 꾀, 절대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도 말아야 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악의 꾀에 걷지도 서지도 앉지도 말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아예 가지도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시고, 두 번째, 새 것을 받아야 합니다. 새 것이 충만할 때 옛 것은 사라집니다. 마가복음 1장 27절, 마태복음 9장 17절에 다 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는 어찌미뇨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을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9장 17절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니라 말씀합니다. 2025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완전히 새로 출발해야 합니다. 발목 붙잡고 이렇게 버리지 못하는 것들 다 버리고 낡은 것 그대로 가져가지 말라 말씀하셨으니 2026년은 완전히 새롭게 새로운 마음, 새로운 것, 새로운 예배, 새 멤버들이 되셔서 아버지 앞에 새롭게 쓰임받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 모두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말씀합니다. 분별하라. 헬라어로 도키마조. 때와 시간과 이 모든 것들을 분별하라. 이것은 무엇이다? 시험하다. 시험하여 알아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 번의 시험을 통해서 실패 속에서 아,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나에게 이것을 바라고 있구나, 그 속에서 알아내고 깨달아진다는 것이죠. 다른 구절에서는 그럼 어떻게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자, 우리 이 말씀을 읽고 마지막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0절, 고린도후서 13장 5절. 자, 읽겠습니다. 자, 시작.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자, 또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성숙한 단계에 이르면 스스로를 시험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시험하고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날마다 찾고 또 자신을 시험하고 걷고 서고 앉아 자신을 확증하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예배 드리러 나오신 것, 이미 그 자체가 그 걸음 속에 축복이 있고 여러분들을 보이고 확증하는 귀한 시간이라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새벽을 깨우기 위해서 나 자신과 싸워야 하고 또 내 속에 예수가 계신 것을 거듭 확증하게 되고 믿음이 있는가를 늘 점검하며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산 제사와 거룩한 산 제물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